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혼적인 성도의 생활 7번째 시간입니다. 혼적인 성도는 또한 안목의 정욕에 빠진다. 혼적이면 당연히 안목의 정욕에 빠지죠. 눈에 보이는 대로 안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종종 이들의 태도를 지배하는 것은 현재 세상에서 유행하고 있는 예술적인 견해나 심미적인 견해다. 이들은 아직 인간의 예술적 관념에 대하여 죽었다는 태도를 취하지 못하고 있다. 당연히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게 어떻게 지워지겠어요? 쉽게. 오히려 이들은 예술가의 통찰력을 소유하고 있다고 스스로 자랑도 합니다. 그게 굉장한 무언가 되는 줄로 아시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가치관이 아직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치관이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이런 수준의 입에 느껴지는 것, 이런 것들에 가치관이 모든 것들이 중점이 돼 있어서 그 가치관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은 이거는 바꾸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설령 예를 들어서 5천억을 주고 그림을 샀다고 칩시다. 응? 무슨 반고인가 그분 그림이 그렇게 비싸다는데 몇억 달러를 몇천억을 주고 샀다고 해보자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에 특히나 천국에 가는 일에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무 문제 없어요. 고흐의 그림 5천억짜리 안방에다 걸어놓으면 천국 가는데 도움 됩니까? 그러면 사야지. 5천억 아니라 5조라도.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갖다 놓고 누구한테 5천억짜리 그림이라고 자랑이나 한번 할 때 써먹을까? 육신적인 자랑이나 한번 할 때 쓸 때 써먹을까? 내가 폼 잡고 결국은 영적으로는 넘어지는 일이지요. 자랑하고 이러는 게. 내가 넘어지는 일에 도구가 되는 그 물건을 놓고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그게 최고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것이 절대적인 것처럼 생각하는 가치관을 가진 것이 맞습니까? 안 맞잖아요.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치관의 관점을 바꾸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 좀 쉽게 이 부분에서 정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들은 주님과 함께 고통당한다는 상징으로 누더기 같은 옷을 걸치고 다닙니다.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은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아침이나 은은한 달밤이면 감상적인 노래에 자신의 혼을 쏟아놓기가 일수입니다. 감정에 쫙 흘러가는 거예요. 환경과 분위기에. 이들은 자기 연민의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문학을 사랑하며 문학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초탈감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물질적이고 세속적이고 고민에 쌓여있는 다른 성도들에 비하면 얼마나 다릅니까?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자신이 얼마나 혼적인 상태에 빠져 있는지를 인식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아주 신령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문제가 착각이지, 착각. 내가 뭐나 된, 잘못된, 이게 참 자기 합리화, 착각, 이런 것들이 문제가 항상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이들이 온전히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는데 커다란 장애가 됩니다. 이들은 감정에 의해 완전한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자신의 위험한 위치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과 완전한 자기만족이다. 이게 굉장히 마지막에 중요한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위험한 위치를 인식하지 못한다. 지금 이런 생각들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육신, 혼과 육과의 중간 단계에 있다 봐야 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혼에 있으면 죄 아니냐? 혼도 죄예요. 여러분. 혼은 뭐 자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문제든지 간에 무조건 성령님이 하시는 일, 성령님이 지도 인도하신 일 빼고는 무조건 모든 일에 있어서 바짝 긴장하셔야 돼요. 언제든지 내가 까딱 잘못하면 저쪽으로 넘어가서 넘어지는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항상 깨어서 정신 차려야 된다. 이 생각을 항상 하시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넘어지는 것이 적지요. 안 넘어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도요, 여러분, 눈과 귀, 이 뭐 들리는 걸로 뭐 입으로 죄 짓는 것들 처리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거기서 이제 그거 지나가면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죄는 또 얼마나 많게요.
더 어렵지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건 더 어렵지요. 그런 단계를 우리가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가자고 하고 있고 같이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하고. 그런 뜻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기가 대단한 위치, 뭐 신령하다, 이 정도면 됐지, 이만하면 지옥은 안 가겠지, 이런 생각은 무척 위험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완전한 자기 만족을 한다. 이거는 정말 그거는 지옥 가려고 아주 마음 먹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또 말씀드리는데 죄송한데 지옥 아니면 천국이에요. 지옥은 안 가겠지. 그거 갖고는 천국 못 가는 거예요. 반드시 천국 간다. 그래야 지옥을 안 가는 것이지, 이 정도 하면 지옥이야 가겠어. 이거는 무조건 지옥 가는 거예요. 천국 가야지. 천국 간다. 이렇게 본인한테 자신이 있어야, 확신이 있어야, 그래야 지옥을 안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적당히 적당히 합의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은 그냥 뭐 물건을 뭐 예를 들어 500만 원짜리를 495만 원에 사냐, 500만 원에 사냐, 이런 문제 같으면 타협해야지요. 할 수 있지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영원히 천국을 갈 거냐, 영원히 지옥에서 펄펄 끓는 유황불에서 뛸 거냐, 이거예요. 이거 영원히, 천년도 아니고 만년도 아니고. 근데 여러분 그거 어설픈 마음 가지고 어설픈 생각으로 해서 그게 가지겠습니까? 솔직히 그렇게 말을 하면 표현은 맞지 않을 수 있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그 좋고 대단한 천국을 주시는데 그렇게 호락호락 주시겠어요? 나는 호락호락 안 줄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저는 어림도 없는 인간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겠지요. 무한 사랑이시니까 주시겠지만 저는 좀 아까워하실 것 같아요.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조심하자는 거지요. 어렵다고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만하지 말자는 겁니다. 자만했다가는 우리가 죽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계속해서 이 일을 계속한다면 우리는 진짜 죽어요. 죽을 수밖에 없지. 어떡할 거예요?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못 이겨요, 절대로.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지금 과연 실제 살아야 되느냐?
늘 말씀드린 대로 하루를 돌아보면서 성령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가 살아가는 모양을 보고, 그걸 보고 다시 회개하고, 또 그 회개한 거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그 다음에 그 회개한 거 다시 반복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우선 나 자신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정리되고 처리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나가서 살 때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 기가 아니고 이 타로. 여러분, 이 기주의 벗어나기가 쉬울 것 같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기를, 나의 이 기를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은 자아를 이겨야 된다는 소리인데, 여러분들이 자아 이겨나가기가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 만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기를 이기려고 하는 것을 하시는 것도 물론 해야 되지만, 조금 그보다 나은 방법은 뭐냐? 이 탈을 먼저, 남을 위하는 일을 먼저 해보세요. 그러면 이 기하고 이 타가 한 통 안에 들어있는지 나는 모르겠는데, 이 타가 자꾸 많아지면 이 기가 자꾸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 제가 이게 이제 많이는 안 해봤어요. 그렇다고 얼마나 했느냐고 막 이렇게 내놓으면 곤란하고, 제가 조금 해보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감 살 때 얘기처럼 이 타잖아요, 그게. 과일 장사가 안 팔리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단감이라 그거 샀잖아요. 그러니까 이 타를, 그거를 조그만 일이지만 한 번씩 한 번씩 해나가면 이 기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 이 타를 하지 않고 이 기를 막 줄이려고 노력을 하지 마시고, 이 타를 먼저 시행을 실천을 하시면 돼. 그러면 이 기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 타가 커지면 이 기는 저절로 줄어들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체험한 신앙을 말할 때니까 여러분들이랑 저랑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좀 나은 것 같더라고. 그러고 지지난 시간인가 언젠가 어쨌든 말씀드렸잖아요. 그 감사가지고 칭찬을 많이 받았다니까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한테도 막 칭찬받고 사모님한테도 칭찬받고 그랬어요. 칭찬받는데 어린애 때 칭찬받을 때는 이게 꼴딱 넘어지게 좋아요. 너무 좋다는 이 느낌이. 근데 어느 정도 되면요, 흐뭇해져요. 빙긋이 웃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로워질 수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도 저는 벌써 그렇겠지요. 지금 그런 분도 많겠지요. 빙긋이 우리가, 아, 그래, 그게 그렇게 흐뭇한 일일 수 있겠구나. 아, 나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랬구나. 아, 참 좋았다. 감사하다. 그러면 무슨 소리냐? 다음에 또 하게 되지요.
그게 여기 이 방송 듣는 여러분들이 지금 수천 명이 이제 왔어요. 많이 왔어요. 저 감사해요. 어떤 때는 막 300명도 막 왔 날도 있고 또 어떤 때는 뭐 몇십 명도 있고 그러던데 어쨌든 감사해요. 자꾸 와서 듣고 보러 봐주시는 걸 감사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각자 10사람이 됐든 100사람이 됐든 1000사람이 됐든 많이 와서 보시고 그렇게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씩 해봅시다. 한 개씩 한 개씩 해보면 이것이 달라지고 변해져가는 시작점일지도 모르거든요. 또 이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돌이켜보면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상급이 될지도 몰라요. 무슨 막 돈 금액 큰 금액으로 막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막 사진 테레비 불러다가 막 사진 찍어가고 막 뉴스에 내보내고 이런 거는요. 성경에 나왔잖아요. 이 세상에서 이미 벌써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는 상급이 없다고 그 표현이 돼 있어요. 그 없는 거예요. 없다고 하셨는데 성령님이 그렇게 막 돈 금액 크고 그 다음에 막 테레비 나오고 그러면 없다고 하신 게 있는 걸로 변해질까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두 번 말씀하시는 분 아니잖아요. 없는 거예요. 그걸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얼굴 내고 이름 내려고 이타주의를 할래? 아니면 하늘나라 상급을 정말로 눈이 소복소복 쌓이듯이 소리도 안 나게 표시도 안 나게 소복소복 쌓게 하시려고 그 이타를 하려는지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돼요. 어떤 것이 여러분들한테 더 정말로 중요하고 귀한 가치관인지 삶의 중심점인지를 여러분들이 결심을 하고 결정을 해서 그렇게 사시면 돼. 그럼 끝이지 뭐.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 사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한 발 한 발 나간다면 이 세상도 이 세상이 아니지. 이 여러분들 또 나의 주변이 하나씩 하나씩 바뀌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 칭찬 받잖아. 칭송 받잖아. 존중 받잖아. 존중이 많이 쌓이면 존경도 되겠지. 그렇게 살 수 있잖아. 그리고 그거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거 하라고 아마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이 방송하고 여러분들과 이 나눔을 함께 하게 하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살아간다면 우리 훌륭한 삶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한 집이 한 집이, 내가 또 이웃집이 옆집이 또 그 옆집이 이렇게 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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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나가면 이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 일을 삶을 살아드리는 분들은 이미 천국에 상급 쌓아놔서 좋고, 하나님 기뻐하셔서 좋고, 우리는 칭찬받아서 좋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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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천국 가니까 좋잖아요. 이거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기도하고. 여러분, 그동안 한동안 말씀 안 드렸는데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기도해 주셔서 같이 한번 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